안녕하세요. 증도가 영가 현각 선사의 증도가죠. 자, 마음 거울에 밝게 비추어 막힘이 없으니 확 튀어, 확 막힘없이 튀어 맑고 투명하여 온 세계에 두루하다. 이제 이 말이 더 생동감 있게, 더 생생하게, 더 실감나게 와 닿더라고요. 예전에 봤을 때는 <laughs> 그냥 그랬는데, 이게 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걸 다시 보면은 또 더 새롭게 와닿더라고요. 그만큼 이제 또 공부가 깊어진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. 자, 마음 거울이 밝게 비추어 막힘이 없으니, 이제 생각과 분별해서 자유로워져 버리니까 걸림이 없어요. 걸림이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. 예전 같으면 생각이 곁들여지고 분별이 곁들여지고 오온과 육식이 곁들여져서 이 대상을 바라봤는데, 이제는 그냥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각자 다 필요에 의해서 인연에 따라 분별이 쫙 이루어지죠. 그러니까 걸림없이 막힘없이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죽비 하면 여러분 그냥 이 죽비라는 어떤 상과 함께 다양한 이런저런 생각들이 같이 들어오잖아요. 같이 여기에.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그냥 이 죽비, 그냥 이름 떼고 그냥 죽비 하면 그냥 이 자체로 일단 다가오죠. 그리고 난 후에 동시성이지, 동시지. 그러니까 마음이 먼저 이걸 보고 동시에 이제 죽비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동시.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분별을 떠난, 생각을 떠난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게 돼요. 그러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. 뭐 의도적으로 뭐 생각, 아, 내가 있는 그대로 바라봐야지 해서 그게 <laughs> 되는 건 아니고, 분별에서 벗어나고 생각에서 자유로워지고 오온 육식에서 자유로워지고 모든 거에서 자유로워지고 나니까 이런 게 그냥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주어지는 겁니다. 어떤 이런 상황으로 뭘 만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이런 상황으로 만들어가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냥 공부해 가다 보면 저절로 저절로 그냥 이렇게 이런 상황이 옵니다. 그래서 철저하게 공부를 해 가셔야 돼요. 철저하게. 마음 거울이 밝게 비추어 막힘이 없으니, 늘 우리 저 법사님들 말씀하시잖아요. 마니주에도 비교하고 거울에도 비교하고 거울에 비친 상과 같다. 마음 거울에 비친 상과 같다. 생각으로 분별로 하면 그렇지 뭐.
이러고 말잖아요. 근데 이 생각으로 분별로 할 일이 아니고 실감을 해야 된다니까. 경험을 통해서, 체험을 통해서 생생한 실감. 어디에서 실감? 살아가는 현장에서, 삶의 체험, 삶의 현장에서 이런 게 완벽하게 내 거가 된 후에 한번 이 여행을 다녀보세요. 진짜 생동감 넘칩니다. 막 펄쩍펄쩍 살아있어, 온 세상이 막. 이런 말이 저절로 나와요. 이야, 이렇구나. 그렇다고 뭐 <laughs> 어떻게 이 상황을 설명할 수도 없고, 그냥 통으로 돌아요. 통으로. 예전에는 뭐 하나하나 분별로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봤다 그러면 이제는 그냥 통으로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일체 모든 삼라만상이 이 공자리에서 하나로 똑같으면서 이 똑같음을 바탕으로 똑같음을 배경으로 다 차별성이 이제 펼쳐지는 거죠. 그렇게 세상이 들어옵니다. 다가옵니다. 그러니까 마음 거울이 밝게 비추어. 그렇다고 또 마음에 무슨 거울이 있냐 하고 또 이 말 따라와 버리면 안 됩니다. 방편이 방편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나한테 펼쳐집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말로만 생각으로만 아 그렇구나, 야 그런 게 있나 보구나, 그렇구나 하고, 그래 세상은 뭐 마음이 거울에 비친 상과 같은데 뭐 집착하지 말자, 아이고 모든 걸 내려놓고 고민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그냥 살자 해서 그렇게 편안하게 살아집니까? 안 되잖아. 내려놔라 그러니까 내려집니까? 삶의 무게가 무거워서 큰 스님을 찾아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니까 큰 스님이 마지막에 모든 걸 내려놓으세요. 그러면 그게 모든 게 내려집니까? 안 되잖아요. 다 알지. 우리 세상 변하고 고정되어 있는 게 없다는 거. 사람은 누구나 다 생명이 있는 건 태어나면 다 죽는다는 것도 뻔히 알고 언젠가는 죽는다는 거 뻔히 알고 있는데 알면서 그게 실천이 안 되잖아요. 알면서 집착으로부터 자유로워지질 못하잖아. 그러니까 늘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럽고. 그래서 이 공부를 하려고 이 도판에 들어오셨지 않습니까? 도반님 여러분. 합시다. 하자고. 이 모든 삼라만상 걸림없이 흔적 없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니까.
이 공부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? 움직이면 움직이는데 걸리고, 숨만 쉬어도 걸리죠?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걸려. 쓸데없는 분별망상이 생각이 그냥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잖아요. 그놈한테 막 끌려다니느라고 얼마나 힘듭니까? 저도 한번 그래봤으면 좋겠어요. 일어나는 생각에 막 끌려가서 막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래봤으면 한번 어떻게 그렇게 <laughs> 생각이 없어지는 때가 옵니다. 진짜 기가 막혀요. 아니, 그 쓸데없이 일어나는 생각, 그게 없어져 버린다니까. 이야, 진짜 환상적입니다. 한마디로 환상적이에요. 머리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사세요? <laughs> 마음? 뭐 마음? 마음에 뭐가 뿍 하고 올라오고 뭐가 걸립니까? 마음이 어딨어? 걸릴 마음이. 어? <laughs> 자, 마음 거울이 밝게 비춰 막힘이 없으니 확 트여. 진짜, 진짜 걸림없이 트였다는 건 통한다는 얘기죠. 걸림없이 통해요. 걸림없이 그냥 쫙 우주 끝까지 막 통합니다. 막힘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있는 그대로 어떤 생각과 분별이 들어간 상태에서 통하는 게 아니고 순수한 있는 그대로, 있는 그 자체로 쫙 펼쳐집니다. 기가 막힙니다. 환상적이, 환상적. 야, 똑같은 세상을 살았는데 공부하기 전과 공부하고 난 후 내면이 이렇게 변하는구나. 겉이야 뭐 겉모습이야 똑같으니까. 어? 내면이 이렇게 바뀌는구나, 변하는구나. 그냥 혼자서만 좋아 죽고 못 살죠. <laughs> 혼자서만 신기해하고, 야, 이런 세상이 펼쳐지는구나. 그래서 제가 늘 이걸 강조 드리는 겁니다. 한번 같이 공부해서 같이 가보자고. 같이 이런 즐거움을 누리고 같이 이 맛을 한번 같이 느껴보자고 해봅시다. 이것뿐이야, 이것뿐. 이 위대한 공부, 대단한 공부, 뭐 거창할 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관심만 가지면 돼, 관심만. 관심만 가지면 돼.
시작은 초라하죠. 여기에 이거에 관심만 가져라니까 얼마나 초라합니까? 볼품없고 시시하고 무시하고 싶고 하찮아 보이고. 근데 그 끝은 창대하리라. 시작은 미약했으나 끝은 창대하리라. 여기서 통합니다. 이 말에 여기에서 이 공부가 그렇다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 시작은 미약하죠. 아니 어떻게 이건 저놈 손가락에서 손가락이 어떻게 내 마음이고 법이고 부처고 어떻게 저기서 깨닫느냐고. 그렇지만 여기서 또 체험이 오잖아요. 깨닫잖아요. 근데 여기서 깨닫고 나면 이제 훅공부에서 막 더 막 창대하게 진짜 열립니다. 막 온 우주가 그냥 쫙 확연하게 열려. 그렇게 됩니다. 진짜 걸림없이 그냥 확 밝아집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이 법만 바라보고 가셔야 돼요. 100% 이 법만 바라보셔야 돼요. 자꾸 저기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면서 이 공부 해가지고는 <laughs> 이런 맛 못 봅니다. 확 튀질 못해요. 늘 뭔가 한쪽이 걸려 있어. 찜찜하게 막혀 있고. 자, 이겁니다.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. 이것뿐이에요. 나 자신을 구제하고 나 자신을 저 열반에 반열에 올려놓는 건 이 공부밖에 없어요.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이에요. 이것뿐. 서방 정토 극락세계로 나 자신을 데려다 놓을 공부는 이거밖에 없습니다. 이것뿐이에요. 이거 하나. 이것만 여기에만 통해버리면 돼. 한 번만 깨닫기만 하면 돼. 한 번만. 두 번 깨달을 거 없어요. 한 번만. 한 번만 딱 이 밝은 자리가 드러나 버리면 그 후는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. 그냥 저절로 저절로 막 착착착착착착 알아서 막 착착착착착 이렇게 진도가 나갑니다. 아무것도 할 거 없어요. 물론 체험하기 전에도 할 게 없지. 관심만 가지고 있으면 되죠. 그냥 이것뿐이라, 이것뿐. 이것뿐이에요. 그러니까 마음거리 거울이 밝게 비추어 막힘이 없으니 확 튀어 맑고 투명하여 온 세계에 두루하다. 이 말이 실감나게 나한테 와 닿기까지는 물론 시간이 꽤 걸리죠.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여기다 얼마만큼 관심을 두느냐에 따라서 이런 말이 진짜 빨리 나한테 와 닿을 수도 있고, 그렇지 않으면 뭐 평생 이런 말 그냥 머리로 생각으로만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 말다가 가시는 거고, 실감을 해야 됩니다. 생동감 있는 이런 실감. 현실 속에서. 진짜 찬란해요. 막 이렇게 돌아다녀 보세요. 야, 진짜. <laughs> 진짜 이 법, 이 공부가 위대하구나 하는 걸 실감합니다. 자, 이것뿐이에요, 이것뿐. 그러기 위해선 이것만 바라보시면 돼요. 오매불망, 안지나 서나. 이 하나에만 관심 두고 이것만 바라보시면 돼요. 다른 거 할 거 아무것도 없어. 할 게 없어, 할 게. 할 게 없는 공부라. 할 거 없는 공부. 얼마나 편하고 좋습니까? 할 것이 없는데, 저절로 되는 공부인데, 관심만 가지면 되는데, 왜 그걸 못 하시냐고. 아, 일어나는 생각, 걔는 그냥 내버려 두시라니까. 어떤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, 가슴에서 일어나는 생각, 그거하고 싸울서 이길 재간이 없어요. 그놈은 내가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나면은 저절로 저절로 모든 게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. 아, 공부만 제대로 해가면은 그 생각, 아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머리로 좀 생각을 하면서 살아보고 싶다니까. 아니, 생각 자체를 막 어떻게 하면서 살아보고 싶어. 늘 생각을 달고 사시잖아요, 지금. 아, 저도 그래 보고 싶다니까. 이제 그런 옛 추억이 됐어요. 옛 추억이. 이제는 뭐, 어떻게, 아니, 그거 어떻게 생각도 안 나요. 예전에 어떻게 막 그 생각에 시달렸던 걸 이렇게 사람이 간사해집니다. 그런 날이 온다니까. 모든 것으로부터, 아니, 모든 걸 떠나서 그 징글징글한 생각으로부터 깔끔하게 벗어나는 그런 때가 옵니다. 이 공부 기가 막힙니다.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겁니다. 같이 가보자고, 해보자고. 이것뿐이에요, 이것뿐. 자꾸 어렵게 힘들게 생각하지 마세요. 마시고 여기에만 관심을 제대로 두지를 못하니까 이 공부가 진짜 난행고행이 되는 거예요. 뭐 난행고행 할 게 뭐가 있어. 어? 주경야독 하면서 세상 살았던 것보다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세상 공부했던 것보다 더 쉬웠다니까, 더 쉽다니까, 이 공부가.
자, 관심. 관심 하나면 돼요. 관심 하나 두고 제대로 공부해 가시면 이 마음거리 거울이 밝게 비춰 확 찬란하게 그냥 빛나는 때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날을 <laughs> 맞이하기 위해서 이거만 보고 가시면 돼요. 이것뿐이에요, 이것뿐. 자, 이겁니다.